올해 이십삼 년이죠. 이십삼 년 연말에는 지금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주가는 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이차 전지는 이제 주가 올라가려면 강력한 모멘텀이 또 나와줘야 됩니다.
자, 이사님과 이제 매달 종목 진단하는 시간 가지고 있는데 시총 큰 것들 위주로 먼저 한번, 그럼 삼성전자 한번 볼까요?
네. 아, 삼성전자가 그래도 좀 다행이었던 게 좀 이제 네. 들어 올려줘 가지고요, 주가가. 그러니까 되게 안 좋았죠, 삼성전자도. 그냥 여기 보시면 이제 삼성전자가 이것도 흘러내리다가 네. 이제 한번 좀 들어 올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결국 삼성전자도 어쨌든 이제 메모리 업체니까 올해 실적은 되게 안 좋아요. 근데 그건 이미 선반영을 했고, 그래서 주가 좀 바닥은 나온 것 같고, 어차피 재고가 문제잖아요. 재고가 줄어야 되는데 지금 재고는 이 분기까지 늘 겁니다. 재고가 줄려면 공급을 줄이거나 사람들이 많이 사주면 돼요. 예, 근데 언제 사줄 거냐, 이거는 알 수가 없죠. 공급은 회사가 결정한 문제예요. 근데 수요는 소비자가 결정하니까 더 어렵죠. 근데 공급은 삼성전자가 이걸 늘릴지 안 늘릴지 사실 누구도 모릅니다. 근데 그러니까 일월 삼일이었던 것 같아요. 네. 삼 일 저녁이었나? 아무튼 사 일날 시티증권에서 이제 보고서가 나왔나 봐요.
음.
삼성이 설비 투자를 줄일 것 같다. 그 뉴스가 나오고 이제 움직였죠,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한번 급등했던 건데 틀릴 수도 있어요. 그건 이제 하나의 애널리스트 예측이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도 우리가 여기선 크게 잃을 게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워낙 value 자체가 올해 기대감이 전혀 없습니다. 예, 올해는 실적 안 좋고 재고는 계속 늘 거고, 일각에서는 내년 돼야 실적 좋아지는 거 아니냐.
음.
그러니까 내년 한 일, 이 분기 좀 지나야 삼성전자 좀 좋아지는 거 아니냐, 이런 시각들도 좀 일부 있거든요. 그래서 기대감이 전혀 없는 상태인데, 그래도 우리가 공급은 솔직히 저도 모르겠지만 수요 측면에선 그래도 기댈 언덕이 하나 생겼잖아요.
음.
중국이라는. 예, 중국의 모바일이나 가전 쪽에서 뭔가 요즘에 뭐 소비 쿠폰 지급한다는 얘기도 조금씩 나오거든요, 중국에선.
음.
그래서 아마 코로나 확진자가 이제 줄기 시작하면 중국 정부도 아마 가전제품이나 모바일 쪽 아마 그 수요 좀 진작 뭐 그런 정책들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서, 삼성전자는 그냥 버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구간에서.
네. 음. 네. 음.
그리고 한번 여기 이제 삼성전자 피비알 보면 이 밴드잖아요, 보이시죠?
네.
이 밴드가 이, 여기가 거의 두 배, 두 배가 정확히 이 년 전이에요. 그때 구만 전자일 때.
구만.
그때가 이제 비쌀 때고, 지금은 보시면 다시 옛날 저점으로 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요 value만 봐도 지금 삼성전자를 뭐 여기서 안 좋으니까 부정적으로 뭐 팝시다, 이거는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사는 거 뭐 이런 거보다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버티는 구간이다. 이거 좀
많은 분들이 사는 건 몰라도 지금 갖고 있는 분들이 진짜 팔 이유는 별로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없죠. 왜냐하면 value만 봐도.
네.
예. 그리고 어차피 반도체는 사이클이에요. 사이클이기 때문에 나중에요 또 이 level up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쯤에 또 정리할 기회가 한번 오지 않을까.
음.
그래서 하이투자증권의 송명석 연구원님도 보고서에 되게 좀 그걸 강조하셨더라고요. 읽어보니까 지난달에 나왔던 건데, 적어도 그러니까 지난달이면 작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올해 이십삼 년이죠. 이십삼 년 연말에는 지금보다 훨씬 높은 가격에 주가는 가 있을 것 같다.
음.
그 얘기를 한 게 뭐냐면 사이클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좀 포기하지 말자. 그 말씀을 드리고 하이닉스도 사실 똑같죠.
자, 그럼 하이닉스는요? 네.
예, 똑같은데 하이닉스가 조금 이제 걱정은 되는 건 하나 있어요.
네.
왜냐면 어차피 메모리가 이제 만약에 업황이 터닝하잖아요. 그럼 더 많이 가겠죠. 상승폭은 단기에. 근데 구조적으로 봤을 때 하이닉스가 좀 걱정이 이 현금 여력이 좀 부족해요.
음.
어차피 투자를 안 할 수는 없어요. 장기적으로. 계속 설비 투자해야 됩니다. 왜냐면 최첨단 공정으로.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첨단 공정의 그 장비들 있잖아요.
네.
그 삼성은 돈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불황에도 버틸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걸 하이닉스가 저번에 십조 원 들여가지고 인텔의 낸드 공장 하나 인수했잖아요.
네.
그 십조 원짜리거든요.
음.
금액이 너무 비싼데 그게 아직 좀 적자 상태예요.
음.
그래서 이게 빨리 정상화돼야 돼요.
네.
중국에 또 공장이 있어요.
네.
그 이게 또 골치 아픈 거죠.
그렇죠, 중국.
중국으로 지금 장비 뭐 들어가니 많이 하니까. 그래서 하이닉스가 이제 중국에서 한국이나 다른 나라로 아마 공장을 좀 만들 수도 있는데, 근데 그러려면 또, 또 돈이 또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이게 좀 딜레마인데, 어쨌든 그래서 저는 하이닉스는 뭐 지금 걱정하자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반도체 사이클 돌아가면 사이클 좋아지잖아요. 하이, 삼성보다 더 많이 갑니다.
음.
주가는 단기에. 근데 투자를 좀 시계열을 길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하이닉스의 그 부분은 꼭 좀 체크해 보세요. 낸드 플래시 사업부 중에 인텔 사업부가 언제 정상화되는지.
음.
이게 빨리 흑자전환에 돈을 벌어줘야 돼요.
네.
그래서 현금 흐름이 쌓여야 그거 가지고 투자하거든요. 근데 그 시점은 지금 올해 상반기까지는 확인하기 좀 어려워요. 아마 계속 적자가 날 겁니다. 내년 정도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에서 일단은 좀 그런 이슈들이 있다는 건 염두에 두시고, 어쨌든 보이는 하이닉스는 한번 저 value 보여드릴게요.
네. 음.
더 많이 빠졌어요. 그 하이, 삼성전자보다. 아예 밑에 깨버렸어요. 최저점을 그냥. 그 정도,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제가 말씀드린 이 우려들까지 덧붙여서인데, 근데 그런 우려가 있어도 여기서 고민할 단계는 아니에요.
네.
무슨 얘기냐면 나중에 하이닉스가 여기 중간 단계 있죠. 피비알 일 점 이육 배면 한번 그냥 제가 계산만 한번 해볼게요. 구만 천 원에 일 점 이육 배 하면 얼마 정도 될까요? 한 십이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음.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 가면은 그때는 조금 비중을 줄이는 게 좋겠죠.
음.
왜냐면은 구조적으로 계속 가려면 이걸 넘는다는 건 구조적 성장이거든요. 근데 인텔의 그 낸드 사업부에 대한 약간의 그 우구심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중간 밴드를 넘기는 좀 쉽진 않거든요.
음.
그래서 전략은 요 아래쪽에서는 비중 확대해요, 사실.
확대하고.
근데 요 중간 밴드가 십일에서 십이만 원 정도 나오구나.
네.
구만 천 원에서 일 점 이 배 한번 해보세요. 그럼 가격 나오니까, 그럼 그 레벨에서부터는 투자보다는 조금씩 줄여나가고 또 상황을 지켜보자.
네. 네.
그 말씀은 한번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아까 그 말씀하신 이제 자동차 섹터, 그럼 현대차 한번 볼까요?
현대차는 돈은 잘 버는데 아직도 돈 잘 벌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 현대차 이게 재무 보시면 연간 한 지금 육조 벌었잖아요, 작년에. 어마어마하게 벌었고요. 올해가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 이렇게 실적이 옛날에 이조에서 지금 구조까지 한 네 배 늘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 십조.
음.
근데 주가는 안 갑니다. 왜냐하면 이걸 못 믿어요. 아니, 작년에 구조 본 거는 그거잖아요.
환율.
환율, 맞아요. 환율도 있고 차가 재고가 없어요. 그리고 부르는 게 값이에요. 그렇죠. 비싸게 팔아도 다 팔려요.
네.
사람들이 대기수에 있으니까. 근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올해는 정반대입니다.
그쪽 올해 경기 침체라서 뭐 주문 취소한다는 얘기도 있던데.
예. 취소도 많고, 그 다음에 할부금리가 너무 세요. 지금 막 십 퍼센트 넘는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금리가. 그럼 못 사요. 근데 이 자동차는 변동금리가 아니라 이 고정금리 들어가거든요. 대부분 고정으로 해요. 이게 주택하고 달라가지고. 그럼 내가 십 퍼센트 주고 삼 년 타야 되는데 쉽지 않은 거죠.
아닌데.
그러니까 이제 취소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추정치가 좀 높아요, 아직은.
네.
이게 하향 조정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본격적으로 하향 조정되면 오히려 그때가 더 좋아요, 투자하기는. 근데 사람들이 그냥 지켜보는 거죠. 아직도 하향 조정이 좀 너무 낙관적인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차가 여기서 주가가 크게 하락할 이유는 별로는 없어요. 왜냐? 그것 때문에 미리 다 빠졌어요. valuation 낮아졌죠. 피이알은 저 밑에 뚫고 내려가 버렸어요. 거의 지금 하단부를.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낙폭이 큰데 이 제가 말씀드린 그 우려 때문이에요. 차 안 팔리면 어떡하지? 또 미국에서 인플레 감축법 통과돼서 아니 현대차는 이제 보조금 못 받는다는데, 물론 리스차는 받아요. 근데 못 받는다는데 이 우려감 있죠.
네.
거기다가 이제 미국 자동차 회사들도 전기차 만들고 경쟁 치열해지는데 이거 어떡하지? 그러니까 이게 머리가 복잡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아, 야, 자동차 매력 없다. 작년엔 좋았는데 올해는 꺾일 거야.
음.
이 논리가 머릿속에 들어가면요, 안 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상대적으로 좋은 거 살려고 그래요. 그래서 주가는 제 생각엔 당분간 부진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렇지만 왜 버티시라고 말씀드리냐면 아무리 좋아도 value가 비싸면요 조금씩 줄여야 돼요. 근데 정반대예요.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value가 바닥가 있잖아요. 이 구간에서는 버텨야 되고, 용기 있는 분들은 그 만약에 현대기아가 저는 긍정적으로 항상 장기로 보는 게 어쨌든 테슬라 다음으로 전기차를 제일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전기차 이 그 만드는 것만 봐도 상품성이 되게 뛰어나고요.
음.
폭스바겐의 아이디 쓰리랑 아이디, 아이디 포보다는 확실히 아이오닉이 나아요.
네.
네, 상품성 같은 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씩 검증되고 있으니까 결국 이런 좀 우려감들이 해소되면 조금씩은 좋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현대차, 기아 똑같습니다.
음.
어차피 뭐 더 뭐 좋냐 나쁘냐 이거보다도 지금은 좀 버텨보자.
음.
그리고 아, 현대차도 괜찮은데요. 기아가 왜 그 조금 더 그 매력도가 좀 높아졌냐면 배당 수익률이 좀 높아요, 기아가.
음.
현대차는 이제 우선 좀 괜찮은데 기아가 지금 만약에 작년 있잖아요.
네.
작년에 삼천삼백 원이잖아요.
네.
이걸로 계산을 해보면 배당 수익률이 거의 한 오 퍼센트 가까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올해도 저 정도 이익을 내준다.
네.
그럼 배당은 꾸준히 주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사, 오 퍼센트의 배당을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요. 우리가 그 은행주 투자하는 게 되게 장점이 그거죠.
아, 여기 성장도 못해. 주가도 안 가.
음.
근데도 사요, 사람들이.
배당.
배당 칠, 팔 퍼센트 먹으니까, 수익이 나니까. 기아가 약간 그런 케이스가 돼버렸어요, 요즘에.
네.
그래서 현대기아 뭐 지금은 좀 업황이나 그런 게 좀 꺾인다 뭐 이런 얘기 자꾸 나와서 주가 지금 되게 안 좋잖아요.
네.
그렇지만 여기서 뭐 너무 부담을 느끼거나 포기하는 것보단 버티거나 배당까지 한번 노리시는 분들은 저는 뭐 괜찮다 투자하기도.
음.
단 시간을 좀 이렇게 길게 깔고 예, 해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길게 깔고. 현대모비스는요, 그러면?
현대모비스도 사실 현대차 안 가면 가긴 쉽지 않아요. 어차피 이제 같은 운-, 운명 공동체니까. 근데 보시다시피 모비스는 상대적으로 안 빠지죠, 최근에. 아까 그 현대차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 현대차는 그냥 여기 밑으로 쭉 빠져버렸잖아요.
쭉 빠졌네요.
예, 여기서부터 보시면 여기서 둘이 주가가 비슷했어요.
네.
이때만 해도.
네.
현대모비스가 저기 언제죠? 이때가 구월일 때, 구월이면 여기거든요. 요, 요 위치니까 가격이 거의 똑같았어요. 이십일만 원대.
음.
근데 얘는 그 후로 옆으로 갔고, 그 현대차는 십육만 원까지 급락을 해버린 거예요. 그 차이가 왜 그러냐면요.
네.
작년에 현대차가 모비스보다 좋았던 이유는 재고가 없고 차값은 올리고 차가 없잖아요.
네.
비싸게 팔아요. 그래서 이익률이 올라가요. 그리고 인센티브도 주니까 비용도 안 들어가고. 근데 부품회사한테는 이게 악재입니다.
음.
부품사는요, 일단 차를 많이 만들어내야 돼요. 차를 많이 못 만드니까. 그리고 납품할 때 이 비싸게도 못 팔아요.
음.
예, 그리고 온갖 비용은 다 떠안아야 돼요. 왜냐하면 물류비, 저희 컨테이너 선 운임지수 올라갔죠.
네.
거기다가 그 환율까지 좀 올라가니까 이게 원재료 비용도 다 떠안아야 됩니다. 그래서 되게 좀 안 좋았어요. 근데 현대차가 오히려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게 바뀐다 그러잖아요. 그럼 부품사는 정반대로 또 좋아집니다.
네네. 네.
운임비 꺾이죠. 거기다가 이제 자동차 반도체 늘어나니까 자동차 생산 요즘에 이제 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모비스는 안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현대모비스는 현대차 그룹의 그 전동화 수혜주잖아요.
네.
거기 들어가는 뭐 배터리 시스템부터 해가지고 그런 것도 하고, 또 일부 자율주행도 좀 하려는 걸로 좀 알고 있고, 그래서 모비스가 핵심 이런 전동화 부품을 만드는 회사니까 거기서 조금씩 이제 프리미엄을 좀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현대차가 못 가면요, 모비스도 주가가 급등은 어려워요.
음. 네. 가기 힘들다.
예, 근데 상대적으로 이제 부품주가 더 나을 수는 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그 요인들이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주가는 안 빠진다.
음.
그래서 모비스가 오히려 완성차보단 지금은 투자 매력은 지금은 더 높죠.
네.
예, 그런 면에서.
자, 시총이 이제 굉장히 높아진 섹터죠. 이차전지.
네.
엘지에너지 솔루션이요, 그러면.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일단 이제 이걸 알고 들어가셔야 될 게 너무 비싸요. 이거는 뭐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인 게, 뭐 저도 이제 이게 한번 피이알을 봤는데 여기 보시면 피이알이 백이십 배 나오거든요. 여기 보시면 백이십 배니까 비싸죠, 당연히. 그래도 올해는 실적이 더 좋아질 거 아니에요, 작년보단. 그래서 올해 실적이 작년에 두 배가 나온다고 그냥 가정을 했어요, 여기서. 해도 육십 배. 그러니까 싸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좀 엘지엔솔은 누구도 대적하기 어려울 정도로 경쟁력이 있고요. 네. 미국에서 일 등하고 전 세계적으로 고객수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프리미엄 받아야 돼요. 그거는 인정해요. 그리고 씨에이티엘하고도 경쟁에서도 저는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씨에이티엘은 미국에 못 가잖아요.
음.
인플레 감축법 통과돼서 사실 최대 수혜주는 엘지엔솔이에요. 미국에서 거의 독보적이니까. 그래서 주가 올라갔던 건데, 문제는 이게 현대차랑 약간 반대 개념인 게 좋은 건 많은데 관건은 그거예요. 이거 이 가격에서 투자해도 내가 수익이 날까? 비싸니까. 그래서 항상 value를 봐야 되는데 value 매력이 없다는 게 치명적인 좀 단점 중에 하나예요. 아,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주가가 싸지가 않은 거예요. 그렇죠. 그게 이게 고민이라는 거죠. 그래서 모멘텀 플레이를 그냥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왜 이차전지가 요즘에 모멘텀 플레이도 안 되냐면, 뭐 한번 이거 보여드리면 이차전지 회사들이 그 개인 투자분들이 제일 많이 샀던 기업이 에코프로비엠이더라고요. 작년에 이차전지 중에서 워낙 좋았다 보니까.
네.
근데 한번 에코프로비엠이 이게 월봉 차트거든요. 여기 지금 이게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여기였어요.
네.
만 원인데 얼마 갔죠? 십사만 원. 열 배 갔어요. 이 년 동안 열 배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이게 지금 빠지고 있지만 아직도 여기 보면 되게 높은 수치고, 물론 뭐 엄청 비싸다는 걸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돈도 잘 버니까. 다만 이 년간 열 배 올랐는데, 아니 이 년이 아니죠. 일 년, 이 년, 삼 년간.
음.
이 상황에서 올해도 옛날처럼 또 올라갈까? 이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차 전지는 이제 주가 올라가려면 강력한 모멘텀이 또 나와줘야 됩니다. 실적이 엄청나게 이 도와주든가, 전기차 테슬라가 또 잘 팔리고, 이제 각종 완성차들이 전기차를 막 많이, 한 번은 그 사이클은 좀 온다고는 봐요.
네. 네.
테슬라 말고 현대차, 이제 폭스바겐, 포드, 지엠도 이제 테슬라만큼 빵빵 터지는 날이 올 거예요. 근데 그게 올해 상반기는 아니에요. 아직은 좀 시간 걸려요.
음.
올해 하반기나 내년 되면 좀 이제 가능할 것 같은데, 그럼 그때는 또 움직일 거예요.
네.
그래서 전 적어도 올해 좀 상반기까지, 그러니까 적어도 일, 이 분기까지는 조금 슬로우 할 것 같다. 이차 전지가 한번 여러분도 고민을 해보세요. 올라갈 이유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마땅하게 잘 안 보여요. 인플레 감축법 다 이미 알려졌고 반영됐죠. 테슬라는 지금 안 팔린다고. 예. 거기다 유럽의 전기차도 지금 조금씩은 이제 팔린다고 하는데, 이게 언제쯤 옛날 정상궤도로 올라올지 좀 더 봐야 되고, 거기다 요즘에 이제 중국은, 물론 우리나라는 중국과 크게 상관없는데, 중국이 이제 보조금 안 준대요.
네.
자기네 이제 그 중국 정, 전기차 시장에서 보조금을 이제 올해부터 없애버립니다.
음.
그럼 중국도 성장이 좀 둔화될 것 같고, 이런 환경이 조금 이제 약간은 이차 전지한테는 조금 약간 이제 슬로우할 수 있는, 있게 만드는 요인이니까, 이차 전지는 지금은 좀 너무 낙관보다는 저는 지금 기업별로 그냥 좀 차별화해서 봐야 된다.
음. 네.
그러니까 못 간다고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못 가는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걸 좀 인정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엘지엔솔은 한 가지 더 보셔야 될 게, 이번 달 이십칠일 날 우리사주 조합 있잖아요.
네.
거기서 물량이 이제 일 년 보호예수가 풀려요. 삼 점 삼 퍼센트 된대요.
네.
물량이 꽤 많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다니시는 직원분들이 청약했을 거 아니에요. 일 년 지나면 이제 팔 수가 있어요, 마음대로. 그래서 만약에 그게 나오면 주가에 또 부담, 예, 부담이죠.
좋은 신호는 아니겠네.
그래서 일월 이십칠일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주가 오르기가 좀 쉽진 않다. 왜냐면 누가 그거 살려고 하겠어요. 근데 만약에 이십칠일이 지나면 오히려 괜찮아요.
음.
미리 선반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차라리 이십칠일 지나면 오히려 그때는 좀 주가가 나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 전까지는 조금 지지부진하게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자, 삼성 에스디아이는 그러면?
에스디아이는 주가가 훨씬 싸죠. 여기 그 엘지 엔솔에 비해서는. 싼 이유가 또 있어요. 왜냐면 확실히 규모가 작아요. 엘지엔솔에 비해서 설비 투자 규모도 작고 고객사도 아직은 한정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예, 이렇게 좀 피이알 기준으로 이렇게 높지 않은 이유가 이제 그것 때문인데, 다만 이제 이 회사의 장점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니까 안정지향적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재용 회장의 주문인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삼성이 이상하게요, 이 배터리 시장이 커지는데 투자를 굉장히 보수적으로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장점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업황이라는 게 영원히 좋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우리는 천천히 돈 벌면서 하겠다. 약간 이런 시그널 같아요.
음.
그게 오히려 장점이라서 변동성이 되게 작아요. 그래서 보면 벌써 지금 일조 팔천억 작년에 지금 벌었거든요.
네.
예상이. 엘지엔솔이 일조 못 벌었잖아요. 수익성은 더 좋아요, 사실은. 예. 근데 피이알이 스물두 배밖에 안 되죠.
음.
훨씬 싸죠.
훨씬 싸네.
올해 기준은 열여덟 배예요. 그래서 에스디아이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자.
네.
근데 이제 에스디아이는 업황이 좋고 이럴 때는 좀 슬로우해요. 사람들이 엘지엔솔을 사지. 공격적이니까.
네.
대신에 요즘 같은 시기엔 오히려 에스디아이가 더 나아요.
음.
왜냐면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약간 야, 이차 전지 좀 상반기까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이런 시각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엘지엔솔보다는 저는 에스디아이가 좀 더 편하다.
네.
예, 뭐 올라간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상대적으로 좀 괜찮다.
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